SK 리뷰 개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가 아닌 대한민국 항공 전력의 핵심으로 떠오른 전투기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2026년 형 한국형 FA-50 차세대 경공격기, 일명 KAI FA-50의 최신형 모델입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 수출되며 성능을 인정받은 FA-50은 2026년 형으로 진화하면서 단순한 경공격기의 개념을 넘어 다목적 전투기로 재탄생했습니다. SK 리뷰 개러지에서는 이번 기체가 갖는 의미와 특징, 그리고 앞으로 전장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FA-50은 원래 한국항공우주산업 KAI가 개발한 경공격기이자 경전투기로 대한민국 공군의 T-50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기존 모델만 해도 뛰어난 기동성과 경제성을 바탕으로 필리핀, 인도네시아, 이라크, 폴란드 등 여러 나라에서 선택을 받으며 명실상부한 K방산 수출의 효자 품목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2026년형 신형 FA-50은 단순한 개량 수준을 넘어 사실상 완전히 새로운 기체에 가깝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레이더와 전자장비입니다. 기존 기계식 레이더 대신 최신 AESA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가 탑재되어 훨씬 더 먼 거리에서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공격 능력 향상을 넘어 생존성까지 크게 끌어올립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가 대폭 강화되어 적의 레이더 교란, 미사일 회피, 통신 방해 등 다양한 전자전 상황에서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습니다. 무장 능력도 눈부시게 발전했습니다. 기존에는 주로 공대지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었지만 2026년형 FA-50은 공대공 능력도 강화되어 사실상 소형 다목적 전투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공대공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심지어 해상 타격용 대함 미사일까지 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하나의 기체로 지상 공격, 공중요격, 해상 방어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진정한 multirole fighter로 진화한 것입니다. 엔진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신형 고추력 엔진이 장착되면서 추력 대비 중량비가 크게 향상되었고, 이는 곧 기동성과 속도의 개선으로 이어집니다. 마하 1.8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최신 연료 관리 시스템 덕분에 항속 거리도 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공중급유 기능이 표준화되면서 더 이상 단거리 전투기라는 한계를 벗어나 중장거리 작전까지 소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종석 내부를 들여다보면 마치 최신 전투기들을 연상케 합니다. 대형 full digital glass cockpit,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음성 인식 제어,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임무 보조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조종사는 비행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AI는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표적 우선순위를 제시하고 연료와 무장 상태까지 관리해 주기 때문에 조종사의 부담은 줄고 전투 효율성은 극대화됩니다. 2026년형 FA-50은 또 하나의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습니다. 바로 동맹국들과의 연합작전에 최적화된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미국의 F-35, F-16, 일본의 F-15 등 다양한 동맹군 전투기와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어 단순히 소형 전투기 이상의 가치를 발휘합니다. 저비용 고효율의 multirole fighter로서 첨단 전력과 함께 움직일 수 있는 작전적 유연성을 제공하는 것이죠. 대한민국 공군 입장에서도 이 기체는 단순한 경공격기를 넘어선 의미를 가집니다. 북한의 위협은 물론이고 주변국과의 복잡한 안보 환경 속에서 FA-50은 F-35A 같은 스텔스 전투기를 보조하며 다층 방공망을 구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대량 생산과 운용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다수의 기체를 신속히 배치할 수 있어 전력 증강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이 기체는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F-16 같은 중형 전투기를 대체할 저비용 대안으로 특히 동유럽과 동남아시아 국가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가 대규모로 도입 계약을 체결했고 다른 나토 국가들도 FA-52 잠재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신형 모델은 이러한 수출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무기체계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SK 리뷰 개러지 위 시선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FA-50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전투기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기술력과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상징이자 미래 항공 전력의 트렌드를 반영하는 모델입니다. 경량화, 저비용, 고효율, 그리고 인공지능과 첨단 전자전 능력의 결합은 향후 전투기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KAI FA-50은 더 이상 단순한 경공격기라는 타이틀로는 설명이 부족합니다. 이는 다목적 전투기, 네트워크 중심전의 핵심 자산, 그리고 글로벌 수출 시장을 뒤흔드는 한국 항공산업의 자존심입니다. 앞으로 이 기체가 실제 전장에 배치되었을 때 어떤 성능을 발휘할지, 또 얼마나 많은 국가가 이 전투기를 선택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SK 리뷰 개러지는 자동차와 함께 이렇게 세상을 바꾸는 기술과 기계들에도 주목합니다. 오늘 다룬 2026 FA-50은 한국 방산 역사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동시에 국제 안보 환경을 바꾸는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자동차, 항공, 그리고 첨단 기술이 만나 만들어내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